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이손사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이 교통사고로 리스프랑 관절이 골절된 경우 합의를 굉장히 잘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이 리스프랑 관절은요, 이 발등뼈인 중족골과 족근골이 만나는 부분을 말합니다. 이 보통 교통사고로 밖에 발이 깔리는 경우에 대다수 분들이 리스프랑 관절이 손상돼서 문의가 많이 옵니다. 자, 이 리스프랑 관절이 손상되면요, 대부분 수술을 받게 됩니다. 이 리스프랑 관절로 수술을 하게 되면요, 교통사고 합의금 산정 시에 문제가 되는 것 중에 가장 큰 이 비중을 차지하는 게 상실 수익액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상실 수익액이란 내가 이 앞으로 벌 수 있었던 수입 중에 사고로 인해 벌지 못하게 되는 손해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상실 수익액을 계산해 보면요, 이 월 소득에서 내가 이번에 사고로 받게 되는 장애율 그리고 장애 기간을 계산하게 되는 건데요. 여기서 리스프랑 관절 손상은 교통사고로 인해 이 장애가 발생하는 부위인데, 이 부위가 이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이 영구적인 장애를 인정하냐 아니면 한시적인 장애를 인정하냐에 대해서 많은 분쟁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최근 판례를 보면요, 이 한시장애를 인정하는 판례가 있는 반면에 영구적인 장애를 인정하는 판례가 있습니다. 이 때문에 리스프랑 관절 손상은 이 보험회사와 많은 분쟁이 되는 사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요, 꼭 전문가 상담을 통해서 사건을 수임을 맡겨서 진행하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리스프랑 관절 손상은요, 이 합병증이 매우 정말 매우 잘 발생하는 부위인데요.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 수술을 하고 핀을 삽입하고요, 경과가 지나면 핀을 제거했다고 해서 리스프랑 관절 손상에 대해서 치료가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. 리스프랑 관절 손상은요, 추후에 합병증인 이 외상성 관절염이 아주 잘 오는 부위라서 보험회사랑 이 합의할 때 있지 않습니까? 이 예상되는 합병증을 꼭 언급을 하셔가지고 합의를 하셔야 됩니다. 이 교통사고로 발생하는 리스프랑 관절 손상은 이 상실 수익액과 합병증을 잘 고려해가지고 합의금을 공정하게 받으셔야 됩니다. 오늘 영상을 보시고요, 조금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. 제가 직접 심도 있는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